노래로, 여러분 새 노래로, 여러분 진정으로 여러분의 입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술에 진정으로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항상 저와 여러분의 입에 두시는, 할렐루야.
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축복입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의 찬양 아무나 해요? 아무리 목소리 좋은 세상 사람들이 천상의 목소리라고 환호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을 거예요. 물론 이 성악가들이 찬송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성악가들이 복음성 아니 찬송가 아주 참, 아니 국립합창단인가? 국립합창단이 찬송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녹음해가지고 극동방송 이렇게 찬양 들어보면 아 세상 국립합창단. 그래서 야, 국립합창단이 찬송하기는 그렇게 쉬운 게 아닐 텐데. 예. 또 안산 시립합창단도 찬양을 이렇게 많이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각 그 이제 합창단마다 감사하게도 그 찬양을 뭐해요? 아주 찬양을 잘해요. 근데 여러분 그 사람들 속에 믿음이 없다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네.
안 받으시죠. 그거는 그냥 사람 듣기 좋은 것이지, 그렇죠? 아, 우리가 들었을 때 확실히 달라요. 물론 아는 사람도 잘하지만 그래도 국립합창단은 뭐해요? 조금 뭔가가 좀 뭐해요? 아, 달라서 아, 듣기는 뭐해? 예? 참 잘한다. 참 찬양, 참 화음 맞춰서 뭐해? 아주 잘합니다. 아카펠라인가요? 그 반주 없이 뭐해요? 예, 자기들이 음 넣고 자기들이 오 그거 참 하면 그 화음 아주 녹아가지고 하면 반주 없이 하는데도 뭐해요? 아, 참 들을만하다. 들을만하다. 여러분 사람들이 들을만하다 가지고 하나님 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음치라도 진짜로 콩나물 때가 있고 악보 읽을 수도 모르는 분이 여러분 그냥 이 곡이 안 맞는 그냥 옛날에 그 음이 있잖아요. 그 어르신들 옛날에 무음 찬송가 지금은 보기 힘들어. 아세요?
있었어요.
무음 찬송가?
있어요.
예, 무음 거기 뭐해? 없어. 그냥 뭐해? 가사만 큰 글씨로 그냥 가사만 있는데 그래도 그것 보시고 뭐해요?
찬송 불러요.
찬송 불러. 어떤 음? 똑같은 음. <laughs> 만약에 누가 옆에서 안 불러주면요, 그냥 뭐예요? 그 한음 그냥 자기가 알고 있던 그 음에 모든 것 맞춰서 불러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 찬양 뭐예요?
받으셨어요.
그 찬양 받으시는 왜? 믿음의 고백이니까.
네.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를 알고 찬양하는 찬양이니까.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그 찬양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찬양을 원하시기에 여러분, 새 노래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올릴 찬양을, 우리에게 올릴 찬양을 우리의 입에 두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경험을 가지고 찬양하는 것과 간증이 없이 찬양하는 것과 다르지. 네. 여러분, 우리 주님께 찬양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많은 간증을 가지세요. 그리고 그 간증 속에서 찬양하세요.
아멘.
그러면 음치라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 야, 너 그냥 입 닫아라. 아이고 듣기 싫다. 에? 야, 꼭 돼지의 목 따는 소리 아니지. 멱 따는 소리 같은데 아이고 그거 하지 마. 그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요, 하지 말라고 할 수 있어요. 이웃은 하지 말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아침에 말한 것처럼 야, 너 잠잠해 그럴 수 있어요. 야, 듣기 싫다. 야, 그게 무슨 곡이냐, 무슨 찬양이냐. 그러나 하나님은요, 내가 진실된 것으로 내가 간증을 가지고 하고 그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지 않으면 안 되기에 내가 못하는 내가 찬양도 내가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면요, 예, 손가락 세상 사람들은 입 닥치려고 해도요, 하나님은 그 찬양 받으시잖아요.
아멘.
예? 너 잠잠해 했던 그 바디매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것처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에 오늘 여기 말씀 3절 그대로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하고, 여러분, 찬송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경영하시고, 예, 이 세상 사람들에게 박수 받기 위함이 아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항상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우, 찬양할 수 있으니까 맨날 이 사람은 좋은 일만 있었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찬양하는 인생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1절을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여호와를 뭐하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여러분, 이 기다림이라는 게 뭐 한 번 기다리고 두 번 기다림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기다리고 기다리다는 이 터울 속에 얼마나 많은 눈물도 있을 것이고 한숨도 있을 것이고, 어떻게 하나, 나는 꼭 망한 것 같고 나는 이제 여기서 헤어날 길이 뭐예요?
주여.
없는 것 같은 좌절과 절망이 뭐예요? 이 두 구절 속에 그 사이에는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렇죠? 예, 오늘 들어주실래나, 예, 내일 응답해 주실래나, 예, 그 세월이 여러분, 많은 세월이 이 두 구절 속에 그저 사이에 엄청나게 여러분 들어있을 거예요.
들어있을 거예요. 오늘 내가 기도했는데 내일, 예? 내일 했는데 모레 응답 없어요. 그거 아니라고요. 그렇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아멘.
아멘.
여러분 그 기다리고 기다림이 얼마나 오랜지는 몰라요. 그렇죠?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고절 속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끝까지 기다릴 때 하나님이 드디어 뭐 하신다라는, 응답하신다라는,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라는 할렐루야 믿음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그럼 어떤 상황이요? 어떤 상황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2절, 나를 기가 막힐 뭐에?
웅덩이에 수렁에서 수렁.
웅덩이와 수렁에서. 와, 여러분 보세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수렁이 그렇게 깊은 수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논에 있어요.
예. 있어요? 논에?
논에 있어요.
그래도 뭐 사람이 빠지면 죽어요?
소 빠지면 못 건지는 데가 있어요.
오, 그래요? 나는 그런 거 못 봐서. <laughs> 우리나라는 그렇게 큰 수렁 없는 건 줄 알았는데 있네. 예.
소도 빠지면
근데 여러분 그 아프리카나, 예, 저기 남미나 또 이게 동남아시아 같은 데는 뭐 우기에 비, 요새 우리나라 비가 꼭 스콜이요, 스콜. 예. 왁 쏟아졌다가 뭐해? 아, 햇빛 나. 아, 그래서 아, 저 갱가 갔나? 하면 또 뭐해? 어저께 엊그저께 두 번인가 이틀 삼일은 다 그렇게 해서요, 그죠? 그냥 왁 쏟아지고 또 괜찮아져 햇빛 떴다가 또 확 쏟. 아니, 야, 이거 우리나라 동남아시아 된다. 예? 동남아시아. 아, 그 베트남에 그래요. 그냥 왁 쏟아지다가 또 금방 햇빛 쫙 떠나요. 예? 그런 게 왜 이렇게 반복되는데, 여러분 그런 데는요 뭐예요? 비가 많이 오니까 우기 때는 뭐예요? 수렁이지, 수렁.
그렇죠.
예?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뭐예요? 수렁에 빠지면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나와요.
오, 발버둥 치면 뭐해?
자꾸 들어가요.
발버둥 치면 뭐해요?
점점 들어가요.
더 들어가는 거, 더 들어가. 예. 아무리 나오려고 해도 뭔가를 좀 붙잡아 뭐 할 수, 아, 붙잡으면 수렁이 아니지 뭐 붙잡고 나와버리면 되니까.
붙잡을 게 없어.
그때 뭐예요? 붙잡을 게 없어. 그러면 여러분 끝난 거요? 희망이 있어요?
아예 죽는 거죠.
붙잡을 거 없으면 뭐해요? 그 내심으로 뭐해? 아까 말했죠.
못 나와요. 누가 도와주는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더 뭐 한다고요? 더 빠져들어. 이게 수렁이요. 이게 깊은 웅덩이. 기가 막히는 웅덩이. 기가 막혀. 왜 기가 막혀요? 나올 수가 없어. 희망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냥 빠져서 나는 이제 고통 속에 뭐해요? 죽을 것밖에는 뭐해? 없는 그 상황. 여러분 이게 찬양할 상황입니까? 예? 이게 찬양할 상황이에요. 여러분 산산절에서 그가 하나님께 올릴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해서 그가 온전한 아주 복된 삶, 기쁜 삶, 잘되는 삶, 시온의 대로 같은 길을 걸어온 것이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그런 기쁜 수렁에서, 기가 막힐 수렁에서, 얘 웅덩이에서 뭐해요? 이제는 끝났다.
아멘.
더 이상 그 속에서 나올 길이 뭐해?
전혀 없지. 그런데 포기했습니까? 네? 근데 포기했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모하셨도다. 드디어 들으시는, 할렐루야. 여러분 손 내미실 때 그때 들으신 거 아니요. 아까 말했잖아요. 예? 바디매오가 첫 번에 부르실 때 못 들으셨어요? 하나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니요, 들으셨어요. 그러나 주님은요 응답 안 하시고 또 뭐예요? 또 한 번 더 부르시잖아. 예, 바디매오에게는 감사해도 한 번만 더 부르시라고 그랬지. 예? 그런데 여러분 어떤 때는요 5번, 6번, 7번, 10번, 20번, 100번, 1000번을 뭐해 부르짖고 난 후에 주님께서 뭐예요? 여러분 말하시고 응답하실 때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기다리며 기다렸더니 어떻게 기다려? 그냥 빠져가면서 에이 뭐 하나님이 건져주시겠지. 한번 부르시고 조금 이따 또 한 번이나 내가 더 부르짖으니까 그렇게 기다렸겠어요 여러분? 아니요. 부르짖으며 기다리는 거예요. 또 부르짖으며 기다려요. 근데 응답이 없어요. 도대체 하나님께서 어떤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아요. 어떤 줄도 나에게 내려주시지 않아요. 차라리 그냥 어떤 그냥 왜 아주 가느다란 줄이라도 좀 그걸 내가 좀 붙잡으면 그래도 나을 텐데 그것조차도 없어요. 그냥 꼼짝없이 뭐예요? 빠져들어갈 수 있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 수렁과 웅덩이 속에서 기가 막혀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점점 점점 뭐해? 들어가지. 점점 점점 가슴, 예, 더 높이, 조금 더 높이, 더 높이. 이제는 어디까지? 척추까지 왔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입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는 뭐가 들어가요? 코가 들어가면, 코까지 빠져버리면 무슨 진지 살 길이 없지.
호미상.
점점 점점 다가오는 것은 절망뿐이요. 절망뿐이요. 여러분, 그러나 그때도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 대한 부르짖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드디어 때가 되니까 귀를 기울이사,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모하셨도다. 들으셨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듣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을 부르짖으실 때 드디어 하나님이 들으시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예, 어떻게 하세요? 2절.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의 수렁에서 뭐 하시고?
아니 얼른 끌어올리실 거 그냥 빠지자마자 더 끌어올리시면 얼마나 좋아. 예? 아니면 거기다 푯말을 좀 박아놓으셔. 너 들어가지 마. 너 가지 마. 여기 가면 뭐해? 너 빠진다?
빠진다.
그러니까 또 아니 우리 길이 인도하신다며. 아, 인도하신다면 뭐 해야 돼요? 다리를 놓아주시든지 건너갈 수 있는 다리를 놓아주시든지 아니면 든든한 밧줄을 좀 그 앞에다 두셔서 내가 이렇게 애타고 절망스럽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아니 그런 일 좀 없게 좀 해주시고, 아니 그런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줄이라도 밧줄 하나라도 그러면 밧줄이라도 당기면 뭐예요? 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야. 그렇게 안 하신다고요. 어떻게 해요?
기도하라.
예, 끌어 올리시고 어느 순간인가 뭐예요? 나를 잡아 이끌으시는 거예요. 잡아 이끌어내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수렁에서 배는간에 그 수렁이 나를 뭐해요? 그 수렁에서 나를 끌어올리시는, 할렐루야. 밧줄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거 아니요. 다리를 놓고 나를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으셔서, 할렐루야, 붙잡으셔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어디에?
할렐루야. 아멘. 아멘.
반석 위에 두게 하시는, 아멘.
반석에. 아멘.
반석 위에 두게 하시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렁에서 조금 전까지 뭐예요? 수렁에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 나올 수 있는 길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끌어올리시는 후에 어디다가 두신다? 튼튼한 반석. 여러분 수렁에서 나온 사람이 그 반석 떠나겠습니까? 수렁에서 나온 사람이 그 반석을 벗어나겠습니까? 아니지. 여러분 수렁을 경험한 사람은 반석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아는 거예요.
아멘.
수렁을 경험해야 여러분 반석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반석이 뭐요? 예수잖아요. 예수는 우리의 반석이시잖아요.
아멘.
아멘. 여러분 수렁을 경험해야 우리는 반석을 떠나지 않고 그 반석에 든든히 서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왜 다리 안 놔주세요? 예? 왜 다리를 안 놔주시고 왜 그 수렁에 빠지게 왜 두시냐는 거예요. 예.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반석 위에 두시기 위함이다. 아멘. 든든한 예수 위에 저와 여러분을 두시기 위해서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알게 하시려고, 그 위에 두사 우리의 걸음을 뭐하게 견고케 하셨도다. 우리의 걸음이 삐뚤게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걸음이 곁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든든한 반석 위에서 하나님께서 가기를 원하시는 그 진리의 걸음, 예수가 가신 그 걸음을 걷게 하시기 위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다리 놓아 보세요. 밧줄로 놔 보세요. 네? 내 맘대로 가지. 내 맘대로 가지. 예? 경험해야, 여러분 수렁을 경험해야 반석 위에 있는 거고, 수렁을 경험해야 여러분 견고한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 은혜가 있으니까, 그것을 경험했으니까 뭐해요?
아멘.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뭐하리라? 의지하리로다.
의지하여
저 사람 저기서 끝날 것 같았는데, 저 수렁에서 망할 것 같고 그 인생이 그 수렁에서 이제 끝났다. 아이고 안 됐다. 그냥 셔쩌쩌쩌 샀는데, 아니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대? 아니 어떻게 그 수렁에서 나왔대? 어떻게 그것을 견디고 나와서 저렇게 굳건히 서 있대? 그걸 보면서 누구를 찾아요?
여호와.
그걸 보면서 여호와를 찾고, 예, 많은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 뭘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뭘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예? 뭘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여러분 그들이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보여주세요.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오늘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 상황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드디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든든한 반석의 견고한 걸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새 노래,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할 노래를 우리의 입에 두셨 것을 보게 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수많은 영혼들이 여러분들의 우리의 간증을 통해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복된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게 전도요, 이게 전도. 여러분 수렁에 빠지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 수렁이 여러분의 끝이 결코 되지 마세요. 그냥 수렁이 절대 우리 결과, 여러분 우리의 결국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경건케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찬양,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우리에게 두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고 간증할 수 있는, 할렐루야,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냥 기가 막혀 어떻게 할 수 없는 공동이와 수렁 앞에 수렁에 빠져서 그냥 기가 막혀서 발버둥을 쳐보지만 더 깊이 빠져들어가는 하나님 그 상황 속에서 기다릴 수 있는 것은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앞이 안 보입니다. 도대체 살아갈 구멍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건져내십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 주시옵시고 우리의 걸음을 견고케 하심에 귀한 축복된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올릴 찬송이 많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올릴 찬양이 가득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들도 나를 쫓아 예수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나님 귀한 축복의 은혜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화요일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사모님들 더운 날씨에도 오셔서 이제 전도하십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땀방울이 헛된 땀방울 되지 않게 하시고 그 걸음이 헛된 걸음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진짜로 만날 사람들, 하나님 교회를 찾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큰은혜 교회를 향해서 그 걸음이 옮겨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자리가 한자리 한자리 채워져가며 귀한 축복의 은혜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